반갑습니다. 파랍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디카랑 이루루 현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팔료나 뭐 여러가지 고난도 컨텐츠를 클리어 하신 분들이 있다면 현현은 뭐 굳이 영상을 안 봐더라도 쉽게 클리어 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일단 전 덱은 이제 꽃이 피네, 어, 뭐 듀나리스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전부 베포케도 상관이 없는데 그냥 좀 피네를 좀, 어, 피네 위주로 좀 해보고 싶기 때문에, 어, 피네가 어돈에서도 꽤 많이 좋더라고요. 자, 이루루 일단 선택을 해주고, 일단 이루루도 스킬 구성이 꽤 좋습니다. 현현 같은 경우는 음, 스킬들을 봤는데 많이 좋더라고요. 이제 어나더 스타일 이루루보다 더 많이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조차도 듭니다. 자, 일단은 바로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가 참 예쁘죠? 자, 일단은 삼사라. 자, 이 친구는 일단 내성이 있습니다. 내성은 수속성, 그리고 지속성, 물, 물과 땅이죠. 그리고 lunatic이고요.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 피해 이제 딜컷이 한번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로제타, 그리고 Strange Gust 한번 걸어줘서 힘값 걸어주고 버닝 쉴드, 그리고 소녀의 결의로 물리 저항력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 조절도 실패했네. 자, 버닝 쉴드, 소녀의 결의. 자, 일단 피네가 비록 맞긴 했지만 상관이 없죠. 자, 이 턴에서는 어나더 포스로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 지을 건데, 어, 어떻게 쓸까? 자, 중간에 이제 세피로스도 걸고, 음, 단제마도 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나더 포스 깔끔하게 이제 쓰고 칠십오 퍼센트 만든 다음에 이제 피네의 그 천사의 노래 벌 같은 경우는 오 스택만 깔끔하게 이제 찍어주고, 어, 다른 스킬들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또 오 스택까지 찍었기 때문에 다른 스킬들 찍어주고, 어, 칠십오 퍼센트까지 깔끔하게 만들어 주었다. 자, 봐, 보세요. 이제 백이 공격을 딱 해도 안 아프죠. 자, 여기서 이제 딜로 두드려 패 주시면 게임이 끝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선 천사의 노래 피네, 재겐슈텀 익스프레전 디에스 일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게임이 끝이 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이루루 이제 현현, 어, 스킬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루루는 이제 소울스티어랑 라인카네이션이 이제, 어, 패치가 되었는데, 자, 일단 물리저항 삼십 퍼센트, 그리고 모든 속성 저항 삼십 퍼센트 다운 삼 턴이고요. 아군 전체의 에이치피 최대치 천, up 삼 턴이 증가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자, 여기 라인카네이션은 엠피 치유 이거가 이제 추가되었고요. 적에게 걸린 디버프 종류에 따라서 위력 증가, 이게 좋은 거죠. 최대 네 개의, 어, 다섯 배의 위력까지 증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라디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라디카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카 같은 경우는 이번엔 피네가 아니고 알도랑 사일러스를 좀 활용을 했습니다. 사일러스는 뭐 어디서 두드려 맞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뭐 이제 거의 다 베포케예요. 솔직히 츠키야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츠키야 그냥 딱히 넣을 거 없어가지고 썼습니다. 자, 일단은 오히려 미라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 미라가 훨씬 좋죠. 자, 일단 라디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카 같은 경우는 어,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캐릭터인데 어, 불호가 조금 솔직히 더 많아요. 쓰기가 좀 번거롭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현이 됐을 때, 자, 일단은 라디카 같은 경우는, 자, 일단 내성 같은 경우가 이제 풍속성, 지속성, 그리고 루나틱 계열이고요. 그리고 이제 피는 오십 퍼센트의 딜컷이 있습니다. 자, 바로다가 그러면 어나더 포스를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십 퍼센트로 그냥 여기서 바로 깎도록 하죠. 자, 피 깎고 엑스백이 천, 무이 열반배기, 이렇게 해서 이제 깔끔하게 오십 퍼센트를 만들어 주었고요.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츠키야 없으시면 츠키야 안 쓰셔도 됩니다. 저는 츠키야 그냥 넣었어요. 어, 자, 여기서 이제 클래스 한번 바꿔주도록 하고, 그냥 나머지 딜 두드려 패기, 진도의 기도 써주고, 클래스 엑스백이 천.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사이러스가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인데, 어, 스킬을 일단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레종 클레어라는 스킬입니다. 자, 아군 전체 회복 강, 이게 추가되었고, 힘 이십오 퍼센트 up 추가되었고, 지능은 이제 한 턴이 더 추가된 삼 턴이고, 치유도 마찬가지로 한 회가 추가된 삼 회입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 드로시가 이제 원래 녹이었는데 적 녹청으로 바뀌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이 이게 Oppose Rain이라는 스킬인데, 이게 적 전체 무속성 백이었는데 이제 불속성으로 바뀌었고요. 속도 삼십 퍼센트 추가되었고, 모든 속성 저항 삼십 퍼센트 다운. 이거 원래 불속성이었나? 삼 턴 삼 누적이라는 게 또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대상이 독시 위력 증가 이제 두 배 추가되었습니다. 어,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라디카는 제가 옛날 때 몇 번 써보고, 아, 이거 별로다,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겠다, 어, 해가지고 안 썼는데, 이번엔 좀 기회로 다시 삼아가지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현 이루루 라디카, 어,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베포케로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